이 시간에 은혜 받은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20절까지 다 찾으신 줄 믿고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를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 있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 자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니라. 나의 하나님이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토록 영원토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내게 능력 주신 자는 할 수 있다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우리가 본이 되는 삶을 살고서 본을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가 사도 바울 본을 받아야 되겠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뭐 그것도 본을 보여주셨지만, 그러나 우리 사람을 똑같은 사람으로 부름 받아가지고 사도 바울이 세상적으로 살고 율법적으로 살다가 예수님 만나고 나서는 완전히 180도로 변했죠. 근데 오늘날 우리가 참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습니다. 왜 그러냐? 예수님이 안에 들어오면 우리가 믿으면은 우리가 영적 눈이 떠져야 되고 영의 귀가 열려야 되고 마음의 눈이 열려야 되는데, 어떻게 생긴 것이 사람 말씀은 그렇게 홍수같이 쏟아지는데 사람 마음같이 변하지 않냐 말이에요. 맨날 다른 박쥐 쳇바퀴 도듯이 그대로 돌고, 왜냐? 예수님께서 사랑하라 하면 사랑하면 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면 사랑하면 되고 이해하고 배려해 줘야 되는데, 우리는 참 솔직히 말해서 악질 아니 악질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 내 속에 누가 들어있냐가 참 중요합니다. 삼위의 하나님 들어있으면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 영혼을 불쌍히 여기게 되죠.
그 사람 행세를 보는 것이 아니라 돈 많고 돈 없고 그런 것 빠지는 것이 아니라 아, 참 저 영혼 불쌍하다 이러면서 마음으로 다 어찌 보자면 그 사람 몸이 불편하면은 하나님 아버지 그분도 하나님 알지 못합니다. 저렇게 몸이 아픈데 아버지 영혼이 불쌍찮아요. 아버지께서 능력 주신 자 안에 할 수 있다 하셨으니까 하나님께 하실 수 있으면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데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는데 저부터도 그렇게 되지 않고 있습니다. 왜? 나한테 달라붙는 사람만 기도하고 또 나한테 뭐 멀리 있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제가 기도하면서 구한 것이 뭡니까? 그래 내 마음속에 미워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됩니다. 왜? 우리가 정치적인 눈이 안 돌리려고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백성이 다 우리가 백성이 우리 마음에 하나님 마음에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왜 사람들이 미워하는 그것을 그대로 우리는 내포를 하면서 아 저러면 안 되는데 왜 그 사람이 어둠이 들어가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어둠의 사단 마귀를 미워해야 되는데 우리 그 사람 자체를 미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영혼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한테 기도를 해줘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게 되지 못한 죄를 참말로 우리는 구하고 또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 자신부터 먼저 내 들보를 다 뺐느냐, 나는 하나님께 뭐 흰 옷을 입었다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인정을 해주셨느냐, 우리는 그 인정받아야 됩니다. 인정받지 못하면 세상 사람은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데 어떻게 우리가 그게 물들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아, 다른 사람 왜냐? 자랑을 잘하잖아요. 하나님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만 들어있으면 어떻습니까? 아, 근데 하나님 이렇게 믿어야 된다, 저렇게 믿어야 된다. 아, 그 하나님 과연 기뻐하실까? 우리는 기뻐하는 자가 돼야 되는데 과연 우리는 거룩해졌는가 하면서 그런 뭐 변해서 얘기하기보다는 뭐합니까? 아이고, 내 아들이 어떻고 내 집안이 어떻고 내가 어떻게 아들 직장 잘 잡았잖아. 뭐 했다 뭐 했다 맨 자랑합니다. 안 믿는 사람보다 더 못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안타까운 것이 뭐냐면은 보통 나부터도 거기에 끼어가지고 또 한마디 합니다. 그냥 아이고 그냥 우리가 여기서 입 다물고 하나님 자랑만 합시다 하기보다는 또 어떻게 그게 속에 됩니다. 그러나 그게 속에서 우리가 우리 사도 바울을 기억해야 됩니다. 왜 믿지 않는 속에 가서는 우리가 믿지 않는 속에서 같이 그냥 왜 그러면서 하나님을 소개해야 되는데 믿지 않는 사람 속에서 하나님 소개합니까? 안 합니다. 왜? 원망 들을까봐, 비방받을까봐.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와 있으면은 자랑하고 싶죠. 꽃이 피면 어떻습니까? 꽃이 활짝 피어갖고 사람을 기쁘게 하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하나님 들으시면 어떻습니까? 꽃이 활짝 피어 나는 좋아. 그러나 그 사람 앞에 있는 사람은 예수를 안 믿으니까 체험을 안 하니까 모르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해주고 싶냐? 우리는 가난하게도 처해보고 부자도 처해봐야 돼요. 왜?
그래야 자족하는 비결을 배우게 하신다고 사도 바울께서 고백을 하듯이, 우리는 맨날 평탄한 길하고 돈 없이 안 살아보고 맨날 뭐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은 내가 체험 안 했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은 이해를 못합니다. 왜? 내가 아파보지 않고는 다른 사람은 아이고 뭐 저렇게 아프다 맨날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저도 이렇게 뭐 아플라고 아픈 것은 아니겠지만 그러나 성령께서 그러십니다. 네가 아파보지 않으면 다른 사람 이해를 하지 못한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뭐 어떤 분이 맨날 뭐 아프다 하게 아이고 뭐 저렇게 아프고 갈까 조금 참지 이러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당해보니까 아 얼마나 아팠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봤다. 내가 그런 똑같은 것은 안 걸렸겠지만 다른 걸로 이렇게 아파 보면은 아 참 해구나. 그리고 또 어렸을 적에 또 이제 어렵게 살다 보니까 이제 돈이 궁하잖아요. 그러면 참 우리가 옛날에는 너무나 어려웠잖아요. 그러면 우리 같은 사람은 이제 전쟁 막 끝나고 얼마 안 됐었죠. 그게 얼마나 보릿고개 그거라도 실컷 먹었으면 좋겠다 하잖아요. 그러나 지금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주시는데 감사할 줄 몰라요. 맨날 불평 원망하고 맨날 속에서 뭐합니까? 이러면 좋겠다 저러면 좋겠다 내 뜻대로 하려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사도 바울을 본이 되는 삶을 살려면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는 뭡니까? 감옥에 있습니다. 감옥의 서신이죠. 빌립보 교회에다가 보내는 것이. 근데 감옥에서 무엇이 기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 동행하고 그분이 인정해 주시고 그분이 막 함께 하시니까 너무 기뻐서 기뻐하라 기뻐하라 뭐합니까? 뭐 기뻐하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신다 합니다. 이게 우리 생각과 마음이 뭐였습니까? 내가 성령님 삼위의 하나님 오시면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죠. 그는 일어나는 일들이. 그래서 저도 너무나 감사한 것이 뭐냐. 뭐 알지도 못한 사람인데 물론 뭐 병원 알리라고 하셨지만 뭐 누굴 통해서 알리는가 몰라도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렇게 막 해주시는데 너무 감사하더라고. 아 맞다. 참 하나님께 병원 알리라고 하셨지만 그러나 믿지 않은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또 믿는 사람도 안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그게 좀 너무나 감사하고 적은 거지만 어떻게 뭐 먹는 거지만 그래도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가 그렇게 기도합니다. 아버지, 나를 통해서 그 사람이 잘 되길 바라고 나를 통해서 그 가정이 행복하길 바라고 그 나를 통해서 잘 되길 빕니다. 왜? 가진 자 같으나 없는 자 같으나 다른 사람을 부요케 만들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있잖아요. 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너를 축복한 자 축복해주고 너를 저주한 자 저주한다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약속하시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뭐 그 사람 꼭 뭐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안 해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셨는지 아니면 정말로 그 영혼을 불쌍해서 또 그렇게 하셨는지, 아니면 하나님께 정말로 물론 믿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 마음에 어떤 마음으로 했는지 그게 참 중요합니다. 내가 대가를 받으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정말로 아낌없이 아 정말로 그분 참 대단해 하면서 또 하나님께 또 베풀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셨다고 하니까 감사하죠. 그래서 저는 감사만 합니다. 왜? 감사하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또 뭐 어떻게 하는 하나님 함께 하셔서 정말로 저는 그렇게 그게 대해서 두려운 거 별로 없는데 하여튼 다른 사람이 그렇게 두려운가 봐요. 그게. 그래서 나는 별로 뭐 두려운 게 없어요. 왜냐면 하나님이 곁에 가니까 뭐 가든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가니까. 그러나 우리가 사도 바울을 보면서 본이 되는 삶을 살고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었지만 우리는 반모습이잖아요. 우리 생수교회는 반모습입니다. 그 반모습이 뭡니까? 하나님께 늘 동행하잖아요. 모든 것을 다 이루어지고 사람이 와가지고 막 이거 저거 다 주면 어떻습니까? 편안하고 안전하면 기도 안 합니다. 건강하면 어떻습니까? 아이고 내가 밖에 나가서 뭘 조금이라도 벌어야지 하면서 세상 욕심을 부리죠. 그러나 몸이 불편하면 어떻습니까? 아, 꼼짝도 못하잖아요. 하나님과 바라볼 수밖에 없죠. 믿음으로 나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뭐랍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는 그가 나간 상 주심을 바라라고 하십니다. 상이 무슨 상인지 우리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믿음이라 하는 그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믿음이라 하는 그 믿음을 허락해 주시겠죠. 그래서 다윗이 뭐랍니까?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내가 곤고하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것도 하나님이 주신 거라면 감사함을 받으면서 이걸 힘을 달라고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시는 이 말씀은 물론 능력도 되겠지만 그러나 이 세상에 살아간 험악한 세상에서 곤핍과 곤고가 또 우리가 환난과 핍박과 누가 또 우리가 쪼아대더라도 누가 뭐 섭섭한 말을 하더라도 하나님 저 영혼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 대해서 알지 못하잖아요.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알고도 행치하는 많이 맞을 것이고 모르고 행치하는 건 적게 맞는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데 모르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알고는 하겠습니까? 그렇게 믿는다 하면서도 하나님의 속속들을 모르니까 그 속내를 하나님 속내를 모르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죠. 하나님 속내를 아신다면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들고 거듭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거듭난 삶을 살기보다는 변화를 하기보다는 맨날 그냥 남을 쪼고 대끼고 남을 헐뜯고 쏘아대끼고 누구는 어떻네 누구는 어떻네 정말로 자꾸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게 뭡니까? 수군대는 거거든요. 수군수군 되지 마라 하잖아요. 이게 그럴 말이 있으면은 원수같이 여기지 말고 그냥 차라리 하나님 저 예수님 십자가 지시면서 그 못 박은 자들까지 뭐 합니까? 용서하시잖아. 저들의 하는 일을 알지 못하니 용서해달라고 그러시면서 기도하시잖아. 저주 안 하잖아요. 우리 서대반 집사님 어떻습니까? 성령 충만 받고 났으니까 막 하나님 말씀이 주주주 나오니까 하나님 높여드리고 나서 유대인들이 어떻습니까? 막 돌 갖고 던지잖아요. 왜? 자기 하인 맞아갖고 마음이 아프니까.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그 당시에는 그냥 자기 마음에 어긋난 일을 하면 돌 던져갖고 죽이는 게 일인가 봐요. 그래 얼마나 안타깝냐고요. 그럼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에 합하면, 자기 마음에 합하면은 아이고 아멘 아멘 하고 자기한테 훈계와 양육을 받고 의에 교육하 유익하다고 하나님 말씀으로 훈계받고 양육받아서 하나님 사람을 바뀌어야 되는데 바뀌어지기는커녕 거기다 덤되게 써가지고 어떻습니까? 좀 잘하면 시기질투가 들어가가지고 아이고 누구는 어떻네 누구는 어떻네 아이고 그 말 말씀 은혜 됩니까? 은혜 되든 안 은혜 되는 건 하나님이 하시지 내가 합니까? 나는 복음의 나팔을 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삼위의 하나님만 높여드리면 되는 거예요. 은혜 받는 거는 하나님이 본인하고 관계지 우리하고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일단 복음의 나팔을 불러서 듣든지 안 듣든지 전하라 하니까 전하는 것뿐이고 그냥 하나님께서 하셔야 됩니다. 왜? 마음밭을 잘 가꾸어야 되는데 마음밭을 잘못 가꾸잖아요. 우리가 농사를 지려면 어떻습니까? 봄에 다 갈아엎잖아요. 갈아엎어가고 어떻습니까? 다 잡초는 다 골라내고 돌도 골라내고 다 해가지고 골고루 잘 해가지고 거기다 뭐합니까? 씨앗이 심잖아요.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개 돼지한테 진주 던지지 말라고 하시듯이 우리는 오늘날 말씀을 막 갖고 뭐합니까? 개 돼지한테 진주를 던지니까 그게 다시 나한테 돌아와가지고 어떻습니까? 내가 시험 받는 거예요. 왜? 하나님 말씀은 내가 나가면은 그 말씀이 아멘 꿀떡 아멘 꿀떡 받아먹고 마음이 변하고 아 공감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는 우리가 뭐합니까? 그 말씀이 내가 던졌지만 그 말씀이 나한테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많은 목자들이 지금 오늘날 많이 아프고 많이 힘들고 많이 영적으로 힘들어가지고 다들 그러는 거예요. 왜? 육신적으로만 자꾸 막 구하니까. 그러나 우리는 영의 눈이 떠져야 되고 영의 귀가 떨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 3장에 나와 있듯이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하는데 지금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자기한테 마음에 들면 아멘 아멘 하고 자기한테 마음에 안 들면은 아이고 저거는 누가 들으면 딱 맞아 하면서 다른 사람은 핑계 대는 거죠. 그게 핑계 없는 무덤 없다고. 우리는 공동무지 가면 핑계 없는 무덤 없다고 나는 이래서 왔고 나는 저래서 왔고 나는 저래서 왔고 자꾸 핑계를 댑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고 저 사람 말하는 건 내가 참 핑계 댈 게 없어 핑계 댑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씀은 핑계댈 게 없고 아멘 아멘만 해야 되는데 아니요 아니요가 없고 예 예만 있어야 되는데 오늘날 어떻습니까? 말씀 갖고 얼마나 우리가 그 말씀을 고로왕 같이 하나님 말씀 갖고 고로왕 같이 소금에 고로왕 같이 그래서 음식에 소금이 안 들어가면 맛이 없듯이 우리가 음식에 넣을 때 간을 배야 간이 먹어서 먹잖아요. 근데 그 간이 빠지고 나면 먹을 수 있습니까? 못 먹습니다. 그 마찬가지로 하나님 소금이 고로왕 같이 하나님 말씀 가지고 잘 양육해서 잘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영적 눈이 감겼기 때문에 그 사람이 뭐 돼지가 들어앉았는지 진주가 들어앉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막 그냥 좋은 말씀 그냥 갖다 들이다 바치니까 그러나 그 말씀 받아먹을 말씀이 돼야 돼. 받아먹는데 안 그러면 어떻습니까? 아이고 저 사람은 저건 누가 딱 들으면 딱 좋겠다. 여러분은 안 그런지 몰라도 저는 그렇게 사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참 따지고 보면 감사합니다. 왜? 오늘까지 딴 길 안 가고 그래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제 심심하면 끄떡하면 아이고 내가 왜 이 길을 왔는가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시고 말씀으로 또 나를 깨우쳐 주시고 알게 해 주시고 훈계해 주시고 양육해 주시고 의에 교육해 주시니까 그 말씀을 말미암아 오늘까지 제가 하나님의 힘을 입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할 것밖에 없지만 그러나 우리는 시시때때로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체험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아파봐야 알고 내가 가난에 쪄들어 봐야 알고 금식해봐야 또 금식하는 사람 또 마음을 헤아릴 수가 있고 또 기도 영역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 영역을 달라고 기도 구하라 주실 것을 찾아라 만나시어 두드려 열 것인 아버지께서 성령 충만케 해달라고 성령 충만은 말씀이 들어야 성령 충만케 됩니다. 근데 말씀도 없이 그냥 껍데기만 충만충만하면 됩니까? 그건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공통적으로 같이 일을 하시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유튜브를 보다가 잠깐 어떤 희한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큰 교회 목사님이 말씀을 이렇게 했대요. 삼위의 하나님이 예수님이 다 갖고 계시잖아요. 하나님이잖아요. 본체 하나님이잖아요. 근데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잖아요. 그러면 또 육신 입고 하셨는데 그 성령으로 잉태하셨잖아요. 그 성령이 갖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또 어떤 개척교회 목사님인가 몰라도 그분 보고 또 막 나무랍디다. 그분 잘못했다고 잘못 말했다고. 그러면 자기는 어떻게 하는 거야? 양태놈 같이 하는 건가? 학교 가서는 선생이고 교회 가서는 목사고 집에 가서는 남편이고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 그 말씀을 또 이상하게 그렇게 합디다. 그래서 내가 아이고 하나님 저 왜 저럽니까? 내가 그래서 내비두라 하시더라고. 그게 참말로 너나 똑바로 하라 하시더라고. 그래서 다른 사람 간할 필요가 없어. 뭐 가든지 거꾸로 가든지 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하십니다. 그 사람 말씀이 들어가면은 성령께서 왜 조금만 해도 하나님 말씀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그 하나님 말씀이 어떻습니까? 내 안에서 요동을 치잖아요. 그 입에서 먹을 때는 아멘 달죠, 송이꿀같이. 그러나 뱃속에 들어가서 바뀌락 하니까 어떻습니까? 씁니다. 그 바뀌락 하니까. 그러나 그 말씀을 잘 희생시켜서 아, 나하고 하나님께서 구별된 삶을 살라고 노력한다면은 하나님께서 그 위에 더 하나님께서 더 은혜를 배워주실 줄 믿습니다. 은혜라 하는 것은 깨닫는 게 은혜예요. 아, 하나님 사랑이 우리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처럼 하나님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마다 누구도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고 하시듯이 하나님의 그 사랑은 높고 높고 우리가 어떻게 측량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무궁무진하잖아요, 그 하나님께서는. 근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놓쳐버리고 모든 것을 해와 달을 지으신 분, 또 우리가 살기 좋게 하나님께서 공기가 모든 것을 다 다스릴 수 있도록 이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주셨지만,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다 뺏기고 나 자신도 이겨내지 못해가지고 늘 비리비리하고 살아가는 저희들 아닙니까? 그래서 이 시대에 정말로 하나님 자녀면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정말로 하나님께 권능을 받아서 능력을 받아서 정말 하나님 말씀이 능력이고 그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심겨질 수 있으려면은 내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피로 말미암아 씻어야 되겠죠. 하나님 말씀이 안 들으면 우리는 변할 수가 없습니다. 왜? 맨날 달방박지 태다듯이 매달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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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성령에 들어가시면 어떻습니까? 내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우리가 볼 수 없지만, 나는 내 죄를 볼 수 없지만, 나는 착하게 살고 나는 이겨나가고 내가 얼마나 잘합니까 하면서 자랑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성령에 들으시면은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사도 바울이 그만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았지만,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고 하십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듯이 저와 여러분은 정말로 이 시대에 정말로 하나님의 큰 능력을 받아서 주님의 뜻에 따라서 주님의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를 통해서 온전히 사용할 수 있도록 나는 죽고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